계속 써도 돈이 쌓임 1화. 지금인가? 아니, 아직이다. 나는 컴퓨터 앞에 앉아 빤히 화면만 쳐다보았다. 야, 진호야, 빨리 좀 눌러라. 진짜 아주 고사를 지내라, 고사를 임마. 아이, 형들, 잠깐 기다려보라니깐요. 그러자 나와 음성 대화를 하고 있던 길드원 형들이 성화를 부렸다. 그냥 눌러! 귀 떨어질 것만 같은 목청에 나는 마지못해 마우스를 클릭했다. 펑! 빨간색이었다. 잡템이 떴다는 뜻이었다. 아니, 제가 말했잖아요. 이런 건 다 타이밍이 있는 거라니깐. 타이밍은 개뿔. 그냥 태생론이 맞아. 저 상자는 안 될 놈이었던 거야. 저기서 S급 무기가 나오겠어? 아직 한 발 더 남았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 방식대로 할 겁니다. 크크, 퍽이나 뽑겠다. 야, 뽑으면 내가 100만 골 준다. 진짜로. 진짜죠? 여기 써놓습니다. 나도 100만 골 얹어. 나도 걸 테니까 어디 뽑나 보자, 막내야. 제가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뽑아놓을 테니까 사냥이나 다들 다녀오세요. 길드원 형님들을 보내놓고 나는 다시 화면만 뚫어져라 쳐다보았다. 열기 버튼을 누르면 이 마지막 남은 아이템 상자가 열린다. 방금처럼 개똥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고 아주 적은 확률로 S급 아이템이 뜰 수도 있다. 하지만 아직 상자를 깔 때가 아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난 하염없이 시간을 보냈다. 뭐야 쟤, 아직도 저러고 있어? 미친놈. 네가 자꾸 그렇게 물 태우니까 더 안 나오는 거잖아. 다들 조용히 좀 해봐요. 슬슬 다시 길드원들의 훈수가 들어오려는 찰나. 손끝을 자극하는 찌릿한 전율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이 느껴졌다. 지금! 난 이 느낌이 사라지기 전에 얼른 마우스를 클릭했다. 오, 잠깐. 정말 저거 몸이 황금빛으로 빛나지 않았어? 설마 뜬 거야? 어, 떴냐? 나는 상자 밖으로 튀어나온 황금 무기를 바라보며 떨린 숨을 내뱉었다. 이 황홀한 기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를 것이다. 떴다! 크아! 야, 이 미친놈아, 진짜로 띄웠어? 떴어, 진짜로? 구라치지 마. 그게 어떻게 떠? 확률이 극악인데. 흐흐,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 정진호 한다면 하는 놈입니다. 내가 보여주는 영롱한 황금 무기에 길드원들은 모두 넋을 잃은 듯했다. 아참, 그리고 아까 100만 골 거셨던 분들 빨리 내세요. 윽, 그걸 또 기억하고 있네. 아, 골드 모아둔 거 다 털리게 생겼네. DC는 안 됩니다. 빨리 주세요.
길드원들은 축하한다며 정말 100만 골드를 한 명씩 내게 보내주었다. 나에게는 무척 큰 돈이었지만 이 형님들에게는 대수롭지 않은 액수였던 모양이다. 크, 정진호 오늘 야무지게 버네. 그 무기도 심지어 팔면 골드로 몇백만 하지 않냐? 오늘 이 자식 얼마를 버는 거요? 다 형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히 잘 쌀먹하겠습니다. 퍽이나 니가 쌀먹하겠다. 그거 또 죄다 레벨업하고 아이템 산다고 다 꼬라박겠지. 그래도 오늘 막내 덕에 마지막 도파민 팡팡 터트리고 가네. 야, 아이템 뽑은 거 영상 찍었냐? 어휴, 당연히 저장해놨죠. 저희 대화방에 올려둘게요. 오냐, 난 먼저 퇴근한다. 나도 모두 고생했어. 아, 들어가세요. 형님들을 보내고 난 뒤 나는 황금빛이 번쩍이는 무기를 보며 의자에 몸을 기댔다. 초능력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애매하긴 한데 뭐랄까. 이런 확률형 뽑기 같은 거나 극악의 확률로 강화 같은 것을 할 때마다 난 느낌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 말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느낌이 있다. 온몸이 찌릿해지고 전율이 이는 순간이 온달까? 바로 그때를 놓치지 않고 클릭하면 이렇게 아이템이 뜨는 경우가 정말 많았다. 물론 하염없이 기다려야 한다는 게 문제긴 하지만 그 느낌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엄청난 시간을 잡아먹을 때도 있다. 그래서 포기한 적도 있는데 오늘은 운이 좋았다. 남에게는 말해주지 않은 나만의 능력이랄까? 이게 로또 번호를 알려주면 얼마나 좋아. 정말 찰나의 순간에 스치고 가는 능력이라 로또 번호를 알아맞추는 건 당연히 안 됐다. 혹시 모르지. 내가 제대로 쓰는 방법을 모르는 것일 수도, 아니면 나한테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것일 수도 있다. 아, 뿌듯하다. 뭐가 되었든 오늘은 해냈다. 그냥 싱글벙글 절로 웃음이 나온다. 뿌듯해? 나도 제발 널 보고 뿌듯했으면 좋겠다. 그때 뒤에서 들리는 섬뜩한 목소리에 나는 화들짝 놀라 고개를 돌렸다. 헉, 엄마, 언제 들어왔어? 이놈이 게임에 정신이 팔려서 엄마 아빠 일하고 온 것도 모르고 말이야. 미안, 오늘도 고생 많았어. 엄마의 뒤로 험악한 표정의 아빠가 함께 따라 들어왔다. 넌 대체 언제까지 게임만 하고 살 거야? 응? 취업 안 해? 다른 자식들은 다 일자리 구해서 독립까지 했다는데. 네 동생도 지금 취업해서 직장 잘 다니고 있잖아. 그런데 넌 언제까지 이럴래? 부모님은 그동안 참아오셨던 걸 한꺼번에 풀기 시작했다. 구구절절 옳은 말이라 나는 말대꾸 한번 하지 않고 있었다.
진호야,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엄마도 우리 아들 평생 게임하고 싶으면 그렇게 만들어주고 싶어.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잖니. 우리가 언제까지나 네 옆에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응? 잘 알았어요. 정진호, 정신 차려. 한 살이라도 더 먹기 전에 말이야. 여보, 이제 그만해요. 충분히 잘 알아들었겠지. 아빠는 엄마의 만류에도 몇 마디 더 하고 싶으신 걸 꾹 참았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믿어본다. 진짜 이제는 달라진 모습 보여줘라. 알겠지? 안 그러면 집에서 쫓아내겠다는 말을 끝으로 두 분의 잔소리가 끝났다. 아, 두 분 말씀 하나 틀린 게 없었다. 내 나이 27. 언제까지 집에서 백수 노릇을 할 순 없는 노릇. 사실 나도 노력을 안 한 건 아니었다. 명문대는 아니어도 인서울 학교를 졸업했고 나름 여기저기 지원서를 넣기도 했다. 그런데 100번을 넣어도 100번 다 거절당하면서 언젠가부터 의지가 꺾인 것 같았다. 그때부터였다. 취업 준비한다고 끊었던 게임을 다시 시작한 것이. 너무 오래 놀긴 했어. 이러다가는 정말 영영 바깥에도 나가지 못하는 폐인이 될 것 같아 조금 무섭기도 했다. 어쩌면 지금까지 일부러 외면했던 나의 현실을 뒤늦게 다시 마주하게 된 것일지도 모르겠다. 뭐? 게임을 접어? 네, 게임 아이템 다 팔아서 현돈으로 바꿀까 생각도 했었지만 그렇게 많은 돈도 아니고 형님들한테 신세진 것도 많으니 다 뿌리고 가려고요. 대체 왜? 갑자기 왜? 게임 잘하고 있었잖아. 그래, 막내야. 우리가 뭐 잘못했니? 아휴, 그런 게 아니고요. 사실은. 나는 내 사정을 쭉 설명해 주었다. 취업에 집중하기 위해 게임을 접어야 한다고 말이다. 그런 일이. 그래, 부모님 말씀이 맞긴 하지. 안타깝네. 우리 막내 없으면 이 칙칙한 길드 분위기는 어쩌냐. 안 그래도 아재들만 모여있는 곳인데 말이야. 나도 안타깝기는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어쩌겠나. 취업을 하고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때까진 다른 것에 시간을 빼앗길 수가 없다. 진호야. 그런데 그때 길드장님이 내게 따로 귓말을 보냈다. 왜 이 형님은 대화방에 같이 있으면서 왜 따로 귓말을? 너 저번에 대학교 어디 나왔다고 했지? 진선대학이요. 인서울이네. 학과는? 경영학 나왔습니다. 그러고는 갑자기 내 학력을 조사하고 있었다. 그럼 숫자 세는 건 배웠겠다. 회계 같은 거? 네, 조금은요. 좋네. 그럼 너 다른 데 가지 말고 차라리 우리 회사 한번 들어와 볼래? 난 내 눈을 의심했다. 예? 취업이다 뭐다 시간 날리지 말고 우리 회사로 와라. 이러면 게임 접을 필요 없잖아. 그치?
이 형님 예전부터 정모 때마다 돈도 잘 쓰시고 차도 좋은 거 타고 다니시기에 돈이 많은 분이구나 싶긴 했다. 그런데 회사 사장이었어? 단둘이 만나면 완전 푸근한 동네 형님이셨는데. 이력서 써서 이쪽으로 메일 보내. 형님 진심이세요? 그동안 네가 길드에서 잘해왔잖아. 성품도 바르고 싹싹하고 공대원들 관리도 나 대신 잘 해줬고 이렇게라도 보답을 해주고 싶어서 그래. 거기다 나도 너 없으면 게임할 맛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그 말을 듣고 나니 괜히 눈시울이 붉어지려 한다. 그래도 이 형님은 내 노고를 다 알고 계셨구나. 평소에도 과묵하셔서 나한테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근데 회사가 별로면 어떡하지? 아니 정신 차려 이놈아. 지금 그런 걸 따질 때냐? 작은 회사라도 일단 취업이 되었다는 게 중요하지. 어디 보자. 나는 길드장 형님이 보내준 메일 주소를 받았다. 그래도 뭘 하는 회사인가 싶어 주소 뒷부분을 확인해봤다. 그 주소를 확인하는 순간 내 눈이 동그랗게 떠졌다. 어라? 정말 여기 대표님이시라고? 대한민국 10대 증권사 중 하나인 광운증권, 운용자산 규모만 10조 원에 달하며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어 중견금융사로 분류되어 있었다. 아직 대형 증권사에 비하면 부족한 규모이긴 하나 대한민국 10대 증권사 중 하나라는 자부심이 있었고 무엇보다 여전히 성장 중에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다. 그렇기에 금융업에서 일하고자 하는 젊은이들이 꿈꾸는 직장 중 하나였고 인사팀은 늘 바쁘게 최적의 인재를 찾고자 노력했다. 이게 대체 누구야? 이름 정진호, 나이 27. 대학교는 평범한 인서울, 자격증은 아주 기본적인 것들만. 투자자산운용사라든가 금융투자분석사라던가 이런 것들은 하나도 없네. 투자계의 MBA라 불리는 CFA나 FRM을 요구하는 건 아니다. 하지만 다들 기본으로 챙겨오는 금융 자격증들조차 없는 지원자라. 평소 같았으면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서류를 넣은 거지? 하고 파쇄기에 넣었을 것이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다. 팀장님, 근데 이거 위에서 내려온 겁니다. 위? 어디 위? 대표실이요. 뭐? 대표님이 직접? 그렇다는 건 이 지원자는 낙하산이란 뜻이었다. 대표님이 원래 낙하산도 꽂는 분이셨던가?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확실한 사람이 아니면 채용을 잘 하지 않는 분으로 유명하다. 본인의 실력도 실력이지만 사람 보는 눈이 좋아 밑바닥에 있던 회사를 지금의 규모로 키워냈다. 하지만 이건 아무리 봐도 별거 없어 보이는데? 대표실에서 대놓고 지원서를 딸랑 하나 보내놓은 건 처음이었다. 이건 무언의 명령이었다. 알아서 입사를 시키라고 말이다. 이 정도면 대표님 가족이 아닐까요? 아, 같은 성씨가 아니긴 한데 뭐 꼭 성이 같아야 가족인 건 아니니까. 김문식 팀장은 턱을 쓸어내렸다. 위에서 어디다 짱박으라는 말은 없었지? 네. 그럼 알아서 잘 꽂아 넣으라는 건데. 하지만 이런 놈을 대체 어디다 써먹으라는 것인가? 트레이딩 부서에 넣어줘. 그나마 제일 손이 덜 타고 일거리도 많이 없는 딱 놀기 좋은 그런 곳에 꽂아 넣는 것이 나을지도. 트레이딩이요? 거기서 질색할 텐데요. 어쩌겠어. 무려 위에서 꽂아준 사람이야. 대표님과 가족관계일 확률이 매우 높다고. 거기다 주니어 트레이더는 하는 게 없잖아. 모의 투자 깔짝이다 대충 파일 정리하는 게 끝인데 거기다 보내. 우리 회사에 낙하산이라니. 하긴 회사 규모가 이 정도로 커졌으면 슬슬 가족 구성원이 한 자리씩 꿰찰 때가 됐지. 정진호. 이 남자의 얼굴을 잘 기억해야겠다. 혹시 모른다. 이 사람이 나중에 내 윗사람이 될 수도 있다. 회사에서 성과보다 중요한 게 혈통이라고 하지 않던가.